아, 에, 아, 오늘은 할아버지.
아이, 그래 그래. 왜, 왜 그래?
오늘은 오늘의 어 어린이날이에요.
아이, 그치 그치. 빨리 유치원 좀 갔다 와보렴.
아, 할아버지.
준비해야겠다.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지금 없어요 놈아.
알겠어요. 오늘은 어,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빨리 갔다 와.
아, 아, 야, 집이 감옥이야. 뭐야 이거? 아, 아, 히히, 히히. 오늘은 어린이날이야. 나는 나는 수혁. <laughs> 오늘은 어린이날이다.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하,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히히, 씨앗도 캐고, 히히, 무덤도 파고. 알아이피 두더지. 건축하다 여기다 잠들다. 반명록. 으, 뭐지 이거? 에, 선물이다 선물. 어린이날. <coughs> 와, 씨발. 선물이다 선물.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요 수혁 친구. 오늘은 또 왜 이렇게 코가 또 길어졌나요?
오늘 거짓말을 쳤어요.
아, 어린이가 아니죠. 빨리 들어가세요.
<laughs>
아, 맞다. 오늘 병장 친구가 지각을 했거든요.
네.
그 병장 씨, 병장 친구 집 알죠?
알고 있어요.
아, 데리고 와요. 한 대 후리기 전에. 알겠죠?
네. <laughs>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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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나 애기 후연.
안녕. 저희가 또 오다가 선생님한테 혼났구나.
어, 맞아.
안녕.
그러게 적당히 거짓말 좀 치자니까.
그니까.
안녕하시오.
너, 너 어디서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이요.
탓이요.
뭔 소리야?
네네. 저는 내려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레아 안녕. 안녕. 레아야?
응?
<laughs> 재밌다 재밌다. 아. <laughs> 야, 히히 히히 히히.
어, 엄마? 더러워. 다가오지 마.
히히.
드디어 정신병이 걸렸어.
아, 씨발. 마약이나 하나 빨아야겠다. 아,
멈춰 어린이날! 어린이날 멈춰.
히히.
이거 이거 마약으로 만든 쿠키인데 먹을래?
고마워.
그거 같이 먹지 않겠나.
히히.
아, 뿅 간다.
뿅 간다.
자, 우리 친구들이 다 왔으려나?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어요.
선- 선생님, 선생님.
빨리 안 들어가고 뭐해요? 빨리 들어가세요.
아이, 병장이 같이 데리러 가요.
그럴까요?
다 안 왔어요.
그래요. 가자. 이거 버려야 될 텐데.
가자, 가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생님 존나 느려요.
축하고 오세요.
가자, 얘들아.
아, 먼저 가 있을게요.
<laughs>
개빠른데?
아, 향수가.
<laughs>
아, 아, 참나무 냄새. 아, 아, 너무 좋아.
어, 이게
병장아!
어, 어, 아.
병장아.
왜 그래?
야, 아직까지 자고 있냐?
아니요.
병, 병장이 병장이 잠만!
이거, 잠깐만, 잠깐 이거 아이, 잠깐 이거 아이템 이름 이거 맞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병, 병장아.
병장이 너 설마?
네.
너 뭐야? 너 정체가 뭐야?
아, 나는
병숙이.
사람이야.
어, 날개가 없는 천사야.
이런
뭔 개소리야?
천냐?
다시 말해.
그 여러분들 네, 오늘 병장 친구가 심심 이야기 있어가지고 잠깐 쉬어야 될 것 같네요.
어, 어.
네, 따라와봐요.
병장아, 너 쿠키를 안 맞아봤지?
병장이 치매예요?
병장 씨, 자
선생님 그걸로 선생님 그걸로 되겠어요. 이걸로 때리세요.
네, 천사예요.
빨리 그 조련 아 친구 조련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
네, 있어요.
조련해봐요.
병장아 왜 그래? 우리 좋았잖아.
어, 뭐가 좋았어?
우리 좋았잖아.
뭐가 너 이 새끼야.
병장 누나. 아, 누나.
네가 그니까 여친이 없는 거야.
헐.
오호, 친구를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너 친구한테 그런 말 하면 못 써.
오호.
우리 엄마가 그랬어.
오! 아니 병장이 이 녀석 왜 대본대로 안 해?
이런 갓날
빨리 해.
나는 요정이야.
요, 요정이구나.
그, 그렇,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랬구나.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랬구나.
미니게임을 하자.
아, 네, 네.
빨리 따라오세요. 여기입니다.
어,
선생님 이렇게 살이 빠져 뭐야 저거?
어?
병장, 병장.
뭐야, 병, 병장아.
어, 어, 왜 이래?
야, 야, 대가리가 대가리가 막 흔들려.
무슨 일이고?
내가 아직도 병장이로 보이니?
어?
뭐야?
더, 더, 더지야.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아직도 더지로 보여?
너 오늘 처음 봐.
글쎄요.
더지로 보이진 않아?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너 어린이날 선물로 뭐 받았냐?
없어.
없어?
어?
어.
그래?
그거 좀 위험한데?
너 뭐야?
그래서 더 더지야,
음.
너 요정이야?
나는 요정이야.
아, 그래? 그러면은 우리 어린이날 게임 같은 거 할 수 있게 해줘.
어. 그러면 어린이날 특집으로 게임을 하나 시작할 거야.
어, 어, 알겠어.
이기는 사람, 이기는 사람은 소원을 하나 들어주지.
그, 그럼 지는 사람은?
지는 사람은 이긴 사람한테 소원을 들어줘야 돼.
어, 어?
야, 수혁아 잠깐 와봐.
어?
이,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수혁아 잠깐 와봐. 너 내가 이기면은 내가 저번에 가, 저번에 갖고 싶었던 가면라이더 벨트 너가 사주는 거다.
왜? 어, 어. 어이, 뭐 개소리야. 좆까. <laughs>
그거 존나 비싼 거 있었잖아. 그거 사줘.
아이, 뭐 개소리야.
이거 내기잖아, 내기. 내 소원 그걸 빌 거다. 씨. 빨리 시작해주세요, 형님.
그래서 이, 나, 나 이 게임 안 하고 싶은데 안 하면 안 돼?
안 돼.
어?
모두 다 강제적으로 참여야.
어?
어?
그냥 뭐가 막 뜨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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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시작해?
강 싫다고.
언제 시작해?
어?
시작 아니야?
어?
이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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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레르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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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세상에 말이,
엄마!
씨발, 어떻게 된 거야?
세상에 말이 들려.
엄마!
무서워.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엄마, 아빠 내가 많이 사랑해. 지금까지 미안했어, 엄마, 아빠.
어떻게 된 거야?
엄마 아빠
아니,
뭐야?
부르자고 그냥 먼저 갑니다.
뭐야, 이게?
어, 여기 어디? 여긴 어디야?
이거 이거 부여자 먼저 갑니다.
등산?
게임, 게임 설명해줘, 게임 설명.
등산? 이거 올라가, 사코.
인생.
어, 올라 올라
할 수 있어.
이거 이거 그냥 등반 아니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얘들아!
뭐, 뭐 떨어져?
오, 오, 오.
아, 아. 딱 올라가는 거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어, 아,
잠깐만.
에라이!
꺼져! 야, 요정도 게임 참가하는 거였어?
뭐 이 새끼야! 뭐, 뭐, 몰랐어.
어허. 뭐야, 요정 요정은
야, 요,
<laughs> 몰랐대.
요정은
야, 이 야,
<laughs>
아니지.
요즘도 마음대로 세상을 탈출하지 못하는구만.
요정은 아니지.
아, 싸다시, 아!
어, 이런, 이런 이 자식!
여기, 어- 여기 어디요?
너 이 자식!
안 돼.
야, 니가 요정이면 다야.
들어가. 나 우리 엄마 보러 가야 돼.
너 이 자식! 배신을 때리다니.
나 수혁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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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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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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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요정 살려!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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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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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아, 아.
아, 어떤 새끼, 아니, 여기 어디요?
아, 아.
좀
야, 이거 누가 꼴, 근데 이거 누가 꼴등한지 뜨냐, 얘들아?
걸?
얘들아, 나 갇혔어.
몰라?
너?
되지, 되지 않을까?
어, 씨. 아, 아.
어? 뭐예요? 아, 잠깐만요. 이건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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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안 되겠어.
나 왜?
점프!
엄마야.
아이, 렉 개쩔어, 씨.
엄마.
어, 잠깐만.
렉 개, 렉 개쩔어.
엄마.
엄마.
렉 개쩔어.
렉이 너무 많아.
엄마.
렉이 너무 심해.
나 오늘 엄마 만나러 못 갈 것 같아.
어.
어.
어,
오.
야!
오, 뭐야.
누가 먼저
오.
꼴찌가 안 떠.
탈락했냐? 야, 요정이 탈락했어. 두 명이지?
미친 새끼요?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제발, 제발.
<laughs>
아, 병장이래.
와,
누구지?
더, 더지님,
지뢰다.
바지, 거짓.
더지님.
수혁아, 수혁아, 위에 일, 이를 해야지, 멍청아.
지뢰다.
왜?
멍청아, 반대로 하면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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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오엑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일, 일, 이 한 다음에 밑에다가 그 오, 에이스
오엑스를
아.
하면 되지.
적어놓고 숫자 골라 해.
그러, 그러자.
음.
아, 그렇네. 숫자 골라, 얘들아.
이제, 이제 지금 숫자 골, 숫자
아,
숫자 골라.
고르세요.
나 이 번.
아, 그래.
Lady first, lady first.
오케이, 나 일 번.
이 번, 이 번.
뭐야, 누가 이 번이야?
제발.
누가,
수현님이 이 번이요.
후연이가 이 번.
아, 더지 일 번?
그거,
오케이. Ready, go!
그거.
레디 스타트.
따라라 따라라
제발.
자, 따라라라라따,
아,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laughs> 자, 구현아?
어?
약속은 약속이야.
알고 있었다고.
야, 공포 게임 하자.
공포 게임 할까?
공포 게임 하자.
어떡할래?
해야지, 해야지.
<laughs>
<laughs>
목소리가 다 죽었는데.
나, 날 찾지 마.
아니야, 너 맨날 찾을 거야.
야, 야, 빨리, 야, 빨리 벌칙. 뭐 할래?
뭐 당연히 예정돼 있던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뭐? 뭔데?
뭐 공포 게임 예정 아닙니까? 이거?
공포 게임? 근데 그거 우리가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 아니, 녹화해야 돼?
녹화해야죠.
<laughs> 와, 쉣이다.
당연하지.
아, 야.
야, 우리 유튜버를 이렇게 살리네?
그럼 수영님이랑 둘이서 가는 거야?
아이, 그건 아니지.
아, 야,
아니지.
아니지.
더지님이랑 같이 할게요.
아니, 아니지.
어?
아니지.
아니 잠깐
아니지.
더지님이랑 같이 할게.
잠깐만
야, 야, 야,
아니, 녹화를 해야 되면
잠깐만 잠깐만.
어디서.
수영님을 데려가야 되잖아.
난, 나,
아니, 아니, 내가,
아니 아니지.
아니지. 혼자 하는 거지.
굳이 그럴 필요 없지.
어.
내가 녹화할 테니까 더지님만 줘라. 나 혼자서 절대 못해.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아, 나 무서워서
아,
절대 안 돼.
진짜 못 봐.
절대 안 돼.
너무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아, 그러면, 그러면,
아
없다.
<clears throat> 어.
하고 싶다.
잠깐만, 잠깐만.
혼자 해야지.
어.
아니면, 이제 저랑 후연님이랑 게임을 해서,
음.
이제 가고.
만약에 제가 지면 참여해드릴게요, 같이. 어때요?
아니면 지금 미니게임 한 판 돌, 아무거나 랜덤으로 돌려가지고 꼴찌인 사람 같이 데려가.
아.
그럴까?
나 배드.
그게 제일, 그게 제일 공평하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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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어, 쫄, 쫄,
아, 나
그러면
쫄, 쫄,
혼자서 못해, 진짜.
아, 근데 그게 공평하잖아.
쫄.
지혁씨, 혹시 본인, 본인이 꼴찌 하실까봐 그러는 거예요?
공평하다니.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지금 빼는 거야?
쫄려요?
아니야.
후달려?
아니, 내, 내가 쫄릴
아, 빼?
후달려?
게 뭐 있다고.
야, 쫄리면 뒤지던가. 빨리
쫄리면
갈까 그러면?
해봐라.
아,
우리 우리
뒤지시든가.
진짜?
들어가서 갈까?
잠시만 얘들아, 잠시만 얘들아.
어.
해보자, 우리.
가자. 어때?
뭘?
하지 않겠는가?
그러면 그냥 더지님 <laughs> 데려가.
<laughs>
맞네, 저거 쫄았네. 야, 공포가 무섭냐?
아, 수영이 쫄았네.
야, 야, 그냥 더지님 데려가.
아,
쫄?
야, 그냥 더지님 데려가.
아 수영이 쫄?
더, 더지 할 수 있지?
아, 해야지.
아니,
어, 할 수 있긴
아, 해야지.
해야지.
아.
한데.
하자, 하자.
그럼, 그러면은 그 사다리 타기로다가 이제 후연님이 뽑자. 데리고 가고 싶은 사람 그거.
야, 그러면은 사다리 타기
그러자 딱 세 명 해서
어.
왜 한 거야? 아니, 이거 뭐.
아니 벌칙타워.
그렇게 따지면 수영, 그렇게 따지면 더지님이랑 후연님은 사다리타기 왜 한 거야?
그니, 아, 그러니까. 혼자 해야지.
아, 그러면,
아니지, 한 명 데려가야지.
그러면,
데리고 가야지.
우리, 야, 우리 저번에도 한 명 데려갔잖아.
그러면은 저번에
아이씨.
한 명, 세 명이었어.
음, 저번에 세 명이었으니까 저번에 세 명이었으니까 사다리 타기 세 명에서 한 명만 데려가자.
세 명 데려갔니? 사이에 세 명을 누굴로 할 건데?
얘들아, 너희 퍼스널 컬러 불러봐.
나 녹색.
나 갈색.
나 나 하늘색, 나 하늘색,
나 하늘색!
나
하늘색,
나
갈색.
잠시만.
하늘색!
빨리
하늘색,
실, 실수했나?
불러.
<laughs> 야, 야, 이 새끼들아.
빨리,
<laughs> 야,
하늘색,
빨리 불어, 얘들아.
돼질라고. 하늘색?
녹색, 하늘색, 뭐.
나 녹색이야.
갈색.
노 노란색,
갈색, 노란색, 하늘색.
하늘색.
그 다음.
보라색이요.
보라색. 끝이지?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이거 두 명, 두 명,
검은색, 검은색 왜, 야,
검은색.
두 명, 두 명
검은색 왜
나는,
뽑자, 두 명, 두 명.
빠지냐?
나는 나이가 좀 있어요, 여러분들.
얘들아, 이거 상자 열어보지 마.
뭔 소리야. 야, 나이는 레아님이 더 많아.
다블님, 다블님, 다블님 나 얘기하면 난 뭐가 되는데.
야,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아, 나 진짜 힘들어 너무.
<laughs>
설마, 여기에다가,
상자, 상자 열지 마.
어, 나 열었는데?
열지 마.
이거 설마
<laughs> 아, 오케이.
성 어디 있는데?
그건가? 양털 넣어놓고 선택하는 건가?
야, 열지 말자, 그럼.
아, 추줌이 에바야.
<clears throat>
차라리 디스펜서를 갖고 와.
열지 말자.
얘들아, choose me please.
주주미 플리즈까지 나와? 우리 추주미 불러?
아, 제발.
역시 골라봐.
어?
아, 아, 제발.
야, 왜 나, 난 왜?
아, 제발.
골라봐, 골라봐.
공격한다.
야, 야, 두 명, 야, 두 명 못 자, 두 명.
골라봐.
아, 제발. 아, 제발 갈색 나오지
뭐야, 두 명이나.
야, 간다.
않게 해주세요.
역시 뽑히면
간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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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 뽑아, 몇 명 뽑아, 몇 명 뽑아.
나도 한다.
한 명, 한 명.
한 명?
골라?
아, 두 명, 두 명에 한 명은 너무 외롭잖아.
그래? 두 명?
야, 저승길 두 명이서 같이 가야지.
아, 아, 갈색 나오지 마라.
아이, 두 명, 두 명이, 두 명 해야지 공포야, 솔직히. 세 명부터.
아니, 내가, 나는 무조건
응.
별로야.
포함이고, 여기서 걸리는 사람 한 명 같이
두 명, 두 명, 두 명.
어, 한 명 같이 가, 한 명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명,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데려가, 한 명만 데려가.
같이 가. 딱 한 명만 뽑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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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만 뽑아.
수혁씨 골라.
나만 아니면
누굴?
아, 제발.
돼.
나만 아니면 돼.
오케이, 야, 기다려봐.
제발.
아니면 돼.
아, 기다려, 기다려. 아, 잠만. 간다.
그, 혹시 뒷- 뒷돈 받으시나?
아, 아.
Choose me, please.
<laughs>
수영님, 수영님.
개소리 하지 마.
후연이, 후연이, 후연이. 갈색 누구야?
갈색.
갈색 누구야?
오!
갈색.
더진님,
어차피 다 의미인데.
더진이 아니야?
더진님, 더진님.
찌지.
속.
야, 나, 야, 나 뭐였냐? 나 뭐였냐? 나 뭐였냐?
나 뭐였어? 나 어디였어? 나 어디였어?
너 어디야, 너 어디야?
야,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다행이다.
어?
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엄마, 엄마, 엄마,
더진님 같이 가자.
야, 바로 옆에 나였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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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야, 씨발. 야, 바로 옆에 나였다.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아, 근데 이거, 이거 솔직히 후연님 뽑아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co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망한 어린이날 특집 공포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아니, 이걸 다시 하는
더지님과 후연님이 공포를 하는 걸로 녹화하세요.
네.
<laughs>